요즘 주식시장을 보면 많이 힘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 기준으로 보면 매그니피센트 7 수익률이 엄청나게 좋지 않습니다. 참고로 S&P 500은 고점 대비 약 2% 정도만 하락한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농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수만 놓고 보면 아직은 조정이라고도 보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특히 지난주 금요일 막판에 나스닥이 무려 2%나 회복하면서 시장은 다시 강세를 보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체감이 훨씬 아픈 이유는 우리가 많이 들고 있는 AI 관련 주식들이 집중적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이죠. AI는 분명 미래를 바꾸는 핵심 기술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하락은 나중에 돌아봤을 때 아주 싼 가격에 살 수 있었던 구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모든 기업이 다 오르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진짜로 AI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을 골라야 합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는 주식들이 바로 매그니피센트 7 주식들입니다. 이 기업들은 각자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있어 쉽게 대체될 수 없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적, 전망, 사업 구조 중에 무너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건 최근 급락한 마이크로소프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그니피센트 7 전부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 아마존이 실적 발표 이후 급락했습니다. 과연 정말로 기업의 가치를 하락시키는 악재일까요? 아니면 시장의 과도한 반응이었을까요? 급락한 아마존을 제가 왜 계속 투자하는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실적 자체는 잘 나왔습니다. AWS도 무려 24%의 성장으로 13분기 만에 가장 빠른 성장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EPS와 투자 규모입니다. EPS가 예상치를 소폭 하회했고 26년 AI 투자 규모를 무려 2천억 달러나 발표하면서 시장은 성장보다 비용을 먼저 체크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했던 AI 투자 금액과 비교해서는 비교가 안 될 수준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결론적으로 시장은 실적보다 AI 투자가 주가를 강하게 눌렀습니다. AWS 성장 속도는 다시 빨라졌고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지금은 AI로 돈을 벌기 전 단계에서 현금을 태우는 구간이라는 점을 시장이 과민하게 반응한 것입니다. 이번 아마존 실적 발표 이후 시장의 반응은 단순했습니다. CAPEX가 너무 많다. Free cash flow 급감, 주가 하락. 실제로 25년 아마존 free cash flow는 전년 대비 71%나 급감했습니다. 원인은 CAPEX가 전년 대비 59%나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26년에는 무려 2천억 달러라는 CAPEX 투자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 숫자만 보면 시장이 놀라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장이 왜 이 돈을 쓰는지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본 지출, 즉 CAPEX는 악재가 아니라 의도된 선택입니다. 아마존은 이번 실적 발표 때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2026년 CAPEX의 대부분은 AWS, AI뿐만 아니라 AI가 아닌 핵심 workload 수요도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
AI 인프라를 구축하는 속도만큼 빠르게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AI를 쓰려면 데이터와 어플리케이션은 반드시 클라우드에 있어야 한다. 즉 이건 돈을 써야 해서 쓰는 CAPEX가 아니라 수요가 너무 강해서 안 쓰면 안 되는 CAPEX입니다. 그런데 시장은 이걸 현금 줄어듦, 악재 이 한 줄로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이 돈이 없을까요? 최근 실적 발표 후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아마존의 현금성 자산은 무려 1230억 달러입니다. AI에 역대급으로 투자하고 있음에도 현금은 오히려 더 쌓이고 있습니다. 더 웃긴 건 아마존만 CAPEX를 늘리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2026년 기준 주요 빅테크들의 CAPEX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마존은 2천억 달러, 구글은 1,800억 달러 이상, 메타 1,100억 달러 이상, 마이크로소프트 1,050억 달러 내외, 이 네 기업만 합쳐도 약 6,100억 달러 규모입니다. 그럼 질문 하나만 던져보겠습니다. 이 정도 현금과 수익성을 가진 기업들이 동시에 CAPEX를 늘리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선택일까? 아니면 AI 인프라 경쟁에서 늦으면 끝이라는 걸 내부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걸까? 인프라는 항상 활용보다 먼저 깔립니다. 역사를 보면 답은 명확합니다. 4G 인프라 투자 때도 처음에는 돈이 많이 들어갔지만 몇 년 뒤 우버, 배달앱, 모바일 플랫폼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클라우드 인프라도 처음에는 왜 그걸 투자하냐 욕먹었지만 몇 년 뒤 아마존, 구글, 마소를 먹여 살리는 핵심 사업부가 됐습니다. 결국 인프라는 항상 먼저 깔리고 돈은 나중에 따라옵니다. 마크 주커버그와 순다르 피차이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도 이겁니다. AI 인프라 투자가 부족할 때의 장기 리스크가 지금 돈을 쓰는 리스크보다 훨씬 크다. 이 말의 의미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올인하자입니다. 시장이 지금 놓치고 있는 핵심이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 질문을 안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 CAPEX 안 늘렸으면 좋아했을까? 아마존이 AI 투자 줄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증설 안 하겠습니다. 이랬다면 시장 반응은 아마 이랬을 겁니다. AI 경쟁 포기한 거 아니야? 성장 끝난 거 아니야? 즉 어차피 욕먹을 상황이었고 아마존은 성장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CAPEX를 영원히 늘리기만 할까요? 어느 시점에서는 CAPEX 증가 속도가 둔화되거나 혹은 CAPEX를 줄이기 시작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오히려 주가가 가장 강하게 반등하는 구간일 가능성도 큽니다. 앞으로는 수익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번처럼 한번 크게 CAPEX를 늘려두면 시장도 자연스럽게 이 수준의 투자를 기본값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CAPEX가 조금 더 나오더라도 예전처럼 크게 흔들릴 확률은 오히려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통 기업들은 매년 초, 특히 4분기 실적 발표 시점에 의도적으로 보수적인 가이던스나 악재를 먼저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 연말로 갈수록 실적이 예상보다 좋다는 그림을 만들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주가가 더 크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매도 미리 맞자는 전략입니다. 결국 지금의 아마존은 성장이 끝난 기업이 아니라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며 일부러 부담을 앞당겨 가져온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단기 숫자에 반응하는 시장과 중장기 구조를 보는 투자자의 시각이 가장 크게 갈리는 지점입니다. 저는 아마존이 강력한 AI 기업으로 떠오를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시간을 투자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